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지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것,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에, 우리의 대선배 되시는 바울 목사님께서 고린도 교회에 보내시는 말씀을 보면 성찬예, 즉 성찬예식에 대한 목적을 분명한 어조로 말씀하시는 대목이 나오는데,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식을 하실 때마다 이 성찬례를 하는 두 가지의 분명한 목적을, 어, 성경은 기록해 놓기는 죽음, 주님의 죽으심을, 또 두 번째로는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바울 목사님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서신을 통해서 성찬의 목적을 두 가지로 분명하게 정의했는데, 하나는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라. 두 번째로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증인이 되어야 된다. 성찬예의 목적은 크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체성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이 사실을 만천하에 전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살펴보면, 우리가 먼저 살펴볼 말씀은 주님의 죽으심과 나하고의 관계, 주님의 죽으심과 나는 어떤 관계에 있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 박은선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노회장님께서도 설교해 주셨지만 성찬을 나눌 때 우리의 자세는 떨림과 감격이 있어야 된다. 그냥 배고파서 먹는 떡이 아니고 그냥 뭐 연례 행사처럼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먹는다, 이런 게 아니고 이 살은 우리 주님께서 찢기신 주의 살이고 이걸 내가 먹어야. 해서 요한복음에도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요한복음 오 장, 육 장 오십삼 절의 본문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 안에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의 생명이 있어야 된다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리신 그 피와 찢기신 그 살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이걸 좀 더 철학적으로 말씀드리면 종의 기원, 그 생명의 씨의, 생명의 씨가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여기가 남원이지 않습니까? 제가 또 농사지인이에요. 또 농부가 농사를 짓고 싶은 사람이에요. 노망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 산골을 가보니까 너무나 요즘 배추가 잘 자라 있어요. 야, 나도 정말 저렇게 한번 살고 싶다. 그래서 밭을 사고 거름을 주고 밭 이랑을 이루고 잘 갖고 놓고 때를 기다려도 배추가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왜 안 나오는가? 밭에다 씨를 뿌리지 않아서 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성장시키고 싶다, 또는 목사로 멋지게 살고 싶다, 뭐 다 있죠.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우리 안에 예수께서 흘리신 피가 있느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그 살이, 그 복음의 그 종이, 씨앗이, 생명, 핵이 내 안에 얼마만큼 나를 정복하고 얼마만큼 나를 다스리고 있는가. 이 말은 예수로부터 우리가 다스림을 받는 자냐 아니냐. 뭐 설교학에서는 제가 어렸을 때 공부할 때도 설교학에 설교학자가 그런 이야기 하셨죠. 목사가 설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증거되지 않으면 그건 연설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선포되면 그건 뭐다? 설교다. 설교하고 연설의 차이는 딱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증거되는 것은 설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증거되지 않는 건 연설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제가 그렇게 배웠습니다. 제가 어, 어제도 우리가 이제 주일날 설교를 하면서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지금 연설을 하는 사람이냐, 나는 설교를 하는 사람이냐.
내가 설교를 한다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심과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그 죽으심이 정말 내 영혼을 하늘 보좌로 이끌어 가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사랑이 정말 내 안에 있고, 그 사랑을 통해서 내가 양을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노회를 섬기고 뭐 총회를 섬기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때, 소위 아이덴티티의 정체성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종이고 우리가 노회원이고 목사고 장로고 사모고 그런 것인데, 예수의 흔적이 없는, 내가 예수의 흔적을 내 몸에 지니노라, 뭐 스티그마가 있느냐 없느냐, 예수의 흔적이 내 안에 있느냐 없느냐, 이건 너무나 중요한 문제예요. 정말 미안하지만 정말 여러분 죄송스러우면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제 동료들 목사들 가운데서 내가 이렇게 보면, 내가 보면, 사악한 내가 보면 저 사람에게 정말 예수가 있는가 없는가 모를 정도로 그런 실력, 그런 인격, 그런 포지션, 이런 분들을 만날 때마다 굉장히 제가 가슴 아픈 충격을 받는데, 다 같이 벌레보다도 못한 내가 그렇게 충격을 받는데, 한편 새벽마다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의, 우리 주님의 충격은 얼마나 크실까. 제발 우리는 정말 우리 성찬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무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고백하고, 고백할 정도가 아니라 그 사명을 우리에게 맡기셨으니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오실 때까지 이 주의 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귀한 우리 동역자, 우리 귀한 우리 장로님들과 귀한 우리 사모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자 하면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이 주님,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자 하시는 목적이 무엇일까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주님과 연합됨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다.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과 연합된 일체성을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 되기를 힘써야 되는데 복음 안에서 하나 되기를 힘써야 됩니다.
먹는 일에 하나 되려고, 어디 노는 일에 하나 되려고 하는 이런 수준이 아니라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그리스도가 되셨고 그분은 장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고 우리는 어린 양 혼인잔치에 세마포의 옷을 입고 어린 양 혼인잔치에 꼭 참여하는 신령한 영적 신부의 자세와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교회를 우리가 이끌고 섬겨야 할 중요한 책임가인 것을 깨닫고 이 성찬에 참여하는 귀한 우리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을 맡기시고 너무나 중요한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사온즉 주여 우리가 더 많이 겸손해지게 하시고 많이 책임감을 느끼게 하시고 정말 인생 한 번 살아가는데 함부로 살다가 주님께 거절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초대에 정말 거절당함이 없도록, 정말 우리가 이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이 반절만 준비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